예, 설 연휴 끝났습니다. 예, 이제는 떠나야죠. 행진을 시작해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음. 아, 그래서 어, 뭐 조상 찾아가고 <laughs> 그랬다가 다 우르르 몰려왔지 않습니까? 다 제, 제 고향으로, 제 살던 곳으로 몰려왔습니다. 그러면 옛날 살던 곳으로 몰려왔으니 또 그 살던 식으로 또 살아야 되나? 아, 그러면 그냥 과거를 갖다가 그냥 뭐 이어서 반복하는 거 되는 거죠. 그런 거는 설 개념하고는 전혀 다른 겁니다. 설은 반복이 아닙니다. 전혀 새로워지는 거죠. 새로워져서 이거 뭐야? 처음 보는 거네? 그렇게 낯설다는 뜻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말입니다. 그 소리 또 하냐? 아닙니다. 매 순간 거듭해야 될 말 중에 하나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매 순간 달라져야 되니까. 그래서 매 순간 저는 제게 그 소리를 거듭하며 삽니다. 그러니까 입에서 또 이 소리가 또 나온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모세는 어땠습니까? 모세는 나일강에서 나왔어요. 이게 나일강이라는 게 뭐죠? 나일강은 범람한다는 뜻이에요. 물이 너무 넘쳐. 그래서 어디서 얼마나 와서 어디로 얼마쯤 흘러가는지 알 길이 없어. 너무 물이 많아서 넘쳐서. 그래서 나일강이라는 말의 뜻이 넘쳐나서 범람하는 물이다. 그 범람한다는 게 뭐냐 그러면 땅을 막 그, 음, 덮고 막 지나간다는 말이야. 그래서 어찌 해볼 도리가 없어. 대응을 해볼 도리도 없어. 그게 나일강이라고 그러는 그 단어의 뜻이에요. 그게 모세가 나일강에 빠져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나일강 속에 빠져 있는 모세를 건져낸 거예요. 거기서 나와 이거야. <laughs> 그렇게 그냥 음, 앞뒤 뭐 뭐도 가릴 수 없는 그런 큰 강, 거기서 그냥 던져져서 그 헤매는 거지. 그게 별거야. 그 거기서 나와 그게 건져냈어요. 건져내가지고 이집트 왕궁으로 갔단 말이야. 그 이집트라는 건 무슨 뜻이냐? 그 멀다는 뜻이야. 뭐가 멀어? 뭐 한도 끝도 없는 거지. 이 동쪽 쳐다보니까 어디 어디지 저기가? 서쪽은, 남쪽은, 북쪽은 그냥 아이고 무지무지 넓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나일강하고 개념이 비슷하죠. 나일강이 이렇게 흘러가는 정신사적인 그런 의미를 지닌다면 저 이집트라는 건 공간적인 의미에서 넓은 데서 뭐가 뭔지도 모르고 앞뒤도 모르고 그냥 거기 내던져서 산다. 그런 게 이집, 이집트다 그런 말이에요. 그 이집트 속에서 어떻게 삽니까? 왕궁 속으로 삽니다. 왕궁이라는 게 뭡니까? 수직 지배 구도입니다.
그래서 왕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까불지 마. 그래서 어, 하나의 그냥 음, 조직 구도 속에 좀 매여 있게 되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살면 그게 말이 돼요? 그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거기서 내쫓아버린 거야. 그래서 엑소더스를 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집트 나일강은 반드시 엑소더스를 해서 차고 나와 새 땅으로 가야 되는 그런 운명적인 공간이다. 이렇게 말해야 한다 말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갈 거요? 어? 한반도에서 차고 나가서 어디로 갈 거야? 뭐 중국으로 갈 거야? 미주로 건너갈 거야? 그리고 지금은 그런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잖아. 응? 상태적인 개념, 의미론적인 개념이야. 그러니까 음, 저 그런 건 말고 정신 차원에서, 영적 차원에서 차고 나가서 뭐요 이걸 처음 보는데 뭔지 모르겠어. 왜? 처음 보니까. 그렇게 낯선 그런 새로움 속으로 전진해 나가야 한다. 그게 엑소더스, 물질적 차원에서 엑소더스이고, 그 물질적 차원으로 이집트 나일강을 걷어차고 나온 물질적 차원만 그 쳐다보면 되는 게 아니죠. 그 뭘 쳐다봐야 되나? 그 내면에 들어있는 정신적 차원, 그 영적 차원을 또 들여다봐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게 뭐죠? 그 나와가지고 뭐 했어? 응? 강을 건넜어. 그게 무슨 소리냐면 아주 선을 딱 과감하게 끊고 싹 끊고 싹 돌아서라는 말이야. 잊어버려. 응? 그런데 거기로 돌아가겠다는 놈도 있었잖아. 그 죽은 거나 마찬가지야. 야, 인마, 그 어디로 돌아가 거기가? 어? 버리고 떠난 건데 죽여버렸어. 그런 게 그런 소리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나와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새롭게 전진을 하는 겁니다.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새 땅으로 나왔으니까 아이고 애굽에서 하던 거 말고 여기서 새 땅에서 새 삶을 좀 살자. 그런 얘기가 아니야. 그럼 뭐요? 전진을 하는 거요. 새로운 방향으로 떠난단 말이야. 그게 어떤 방향이지? I don't know. You don't know. 몰라. 왜? 구름기둥, 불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응? 그 불기둥은 뭐죠? 밤중에 깜깜한데 어디로 가야 될지, 바위가 있는지 앞에 뭐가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빛으로 인도하는 거죠. 빛으로. 음. 그리고 그 낮에는 에, 구, 구름 기둥이야. 거긴 알겠어. 뭐가 보여. 그러니까 뭐가 보이고 그럴 때는 뭐지? 아, 이쪽은 저쪽은 저렇고 그러고 그러네. 그렇게 알면서 인지를 하면서 간다는 말이야. 그게 구름 기둥이야. 그렇기 때문에 불기둥보다는 구름 기둥이 더 발전된 그런 구도라고 봐야죠. 불기둥의 구도 깜깜한 밤에 가는 거고, 그게 조금 발전되면 낮에는 구름 기둥을 향하여 간다. 그래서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받아 그래서 그 새로운 방향을 향하여 전진한다.
이게 엑소더스의 기본 논리다. 그런 말이지요. 음. 언제까지 이집트에서 살라고? 예? 언제까지 나일강에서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랄 거릴 겁니까? 아, 모세 거기서 그 범람하는 물 나일강에서 건져내서 나왔어. 우리 거기서 나와야지. 그리고 나중에 그 사람이 왕궁에서 왕의 이 그 뭐요 지배구도에서 <laughs> 이렇게 지배당하면서 사는 거야. 왕 밑에서. 근데 걷어차고 나왔어. 그러는 거 아니야? 그리고 거기 그냥 넓어가지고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어. 나와. 어떻게 나와? 이제 방향성이야, 방향성. 넓어서 어딘지를 모르는 게 아니야. 왜 몰라? 구름기둥 불기둥으로다가 인도해 줄 테니까 그리 새로운 방향 떠나. 그런 게 엑소더스 출애굽 아닙니까? 그 지금 우리도 똑같은 과정을 인생 속에서 역사 속에서 밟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요? 설이요. 설이 뭐요? 새로운 것을 맞이하는 거예요. 뭐 새로운 것에 맞, 맞닥뜨려 보니까 이게 뭐요? 새롭다는 게 뭐요? 뭐 새로운 게 모르는 거 아니야. 응? 미지의 세계로 가는 거 아니야. 그게 낯설지. 그래서 생겨난 게 설이야. 근데 설을 설처럼 못 보내는 거예요. 꼭 애굽 같아. 애굽의 왕궁에서 조직구도, 수직 지배 구도 속에서 거기서 헤매고 있었어. 그래서 거기서 나온 거야. 근데 우리는 조직, 어, 수직 지배 구도가 공자 구도야. 그래서 설날도 설날이 아니야. 뭐 옛날 거 도로 반복하는 거지. 뭐가 새로워 새롭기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설날을 뒤집어야 돼요. 그러니까 설날에 대한 인식 자체를 새롭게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제 설 연휴도 끝나는데 그런 것이 구체적으로 이제 음, 실, 실천 속에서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출발이 이제 이, 이 설날에 음, 아, 그 저기를 끝내고 말이죠. 연휴 끝내고 새로운 삶으로 출발하는 지금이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음흠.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오늘부터 이제 어, 이제부터 시작돼서 이제 막 나가야 될 거라고 보는 겁니다. 음, 이 공자 구도가 뭐라고 그랬죠? 수직 지배 구도야. 그게 그냥 우리 한국 사람 속에 그냥 막 배겨 있어. 저 밑에까지. 그 요새 정치꾼들이 뭐 국회의원이니 뭐니 아 나라가 또 그러면 떠드는 그거 다 뭐야? 수직 지배 구도에서 나와야 돼. 그럼 나오면 어떻게 돼야 돼? 방향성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불기둥 구름기둥을 가지고 가야 되잖아. 지금은 시대적인 밤이야. 대한민국 밤을 헤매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불기둥이 나와야 되네. 그럼 불기둥이 뭐야?
미래지향적인 알 수 없는 새로운 신비한 세계로 전진해 나가는 방향 아닙니까? 그래서 불기둥이 나와야 되는데 불기둥 없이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돼, 아니야 저쪽으로 가야 돼 그러면서 난리를 치고 지금 헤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설 이후에 연휴가 끝난 지금의 그런 삶의 구도, 새로운 구도를 찾는 게 오늘 정치, 사회, 응? 문화, 종교까지도 그런 구도 앞에 우리가 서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정신 차립시다. 새길 떠납시다. 새길 안 떠나면 그냥 아주 그냥 뭐요? 그냥 헤매다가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 정치, 사회, 문화 엑소더스 중입니다 지금. 예, 그러면 눈 똑바로 뜨고 어디 있지? 불기둥은 어디 있는 거야? 이 한밤중에 지금 불기둥이 솟아야 되는데 아직 불기둥이 안 솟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눈으로 보기에는. 뭐 한국 정치가 지금 불기둥이 있어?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깜깜하게서 막 그냥 이건 아닌데 아닌 건 아니 알겠어. 그러니까 아니면 어떻게 가야 돼? 불기둥 찾아가야 돼. 이제 불기둥이 찾아서 아주 목표가 하나 생겼어. 그러면 그 다음에 불기둥만 따라가? 아니야, 이제 낮이 되잖아. 그럼 구름, 구름 기둥을 향하여 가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불기둥 찾는 시대이고, 그리고 다음 단계는 구름 기둥을 따라 또 가는 전진하는 구도로 변해야 된다. 그게 우리 한국 사회 그리고 정치, 문화가 지금 맞닥뜨린 오늘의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겠죠. 종교는요, 부흥성장 시대 끝났어요. 부흥성장이 뭐요? 그게 나일강 아니야. 물이 막 범람하는 거야. 그래서 숫자 늘리기에 막 난리가 났어. 응? 아, 미국에서는 뭐 로스앤젤레스에서는 막 그냥 뭐 교회 안에서 말이지, 뭐 삼 대 교회 중에 하나, 큰 교회 안에서 어떤 놈이 총 들고 막 쏴 죽였대잖아. 막 총질을 하고. 그거 상징적인 사건이에요. 야, 언제까지 이럴 거야? 응? 거기에 그 뭘 가지고 그렇게 그 교회가 그렇게 크게 발달을 했나, 발전을 했나? 그러면 어떤 이념적인 거 하나를 새롭게, 예, 제시하는 거예요. 음, 지금의 이 삶의 사삶의 구도가 어때야 하느냐, 뭐 이런 거를 주제로 하여 그 교회가 그렇게 사람이 늘어났다 그럽니다. 근데 거기서 헤매는 그 나일강에서 헤매는 거거든. 그 아직 나일강 차원이다 그 말이야. 응? 아직 이집트 차원에서 더 넓은 땅을 그냥 차지하려고 그러는 거다 말이지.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런, 이런 종교는 사라져야 돼. 새로운 어, 어, 그 불기둥을 찾아 떠, 새롭게 떠나야 돼. 그런 거를 그 어떤 녀석인지 모르지만 총질을 하고, 그래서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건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도 교회 달라져야 됩니다. 불기둥 찾아 이 밤중에 새롭게 출발합시다. 그 한참 가다 보면 이제 날이 셀 겁니다. 그럼 그때는 방향이 보일 겁니다. 불기둥이 아니고 구름기둥이 보일 겁니다. 그걸 향해서 또 따라서 새로운 경지로 나가야 됩니다. 새로운 경지로, 새날로, 음, 낯선 새날로 새 경지로 떠나야 합니다. 한국교회. 그러지 않으면 희망 없습니다. 음, 희망 없는 거? 그거는 새 희망이 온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절망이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주 신나는 때에 우리가 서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설 연휴 끝났습니다. 이제는 새롭게 출발하여 재출발하여 신비한 새로운 세계를 지향하여 떠납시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